길이가 400m인 공원이 있다. 연방이야. 공원 그렸죠? 끝. 이게 시작이잖아. 근데 공원의 한 지점에서 수지와 윤지가 동시에 출발해요. 반대 방향. 어허. 자, 수지가 윤지보다 빠르대. 끝. 수, 윤. 됐니? 자, 일단 1번은 뭐냐면 이런 거잖아. 둘의 속력을 구하래잖아. 그 속력 구하는 건 X, Y를 먼저 넣는 게 우선이지. 그렇잖아. 수지와 윤지가. 됐나? 서로 반대 방향으로 달리면 20초 만에 만나잖아. 그럼 뭐가 돼? 수지가 X로, 속력 X로 20초 가고, 윤지가 속력 Y로 20초 갔더니 뭐라고? 얘가 몇 미터? 그렇지. 400m를 가게 되는 거죠. 둘이 합해서. 자, 근데 뭐가 돼? 반대 방향으로 이런데, 같은 방향으로 가면 뭐라고? 거기다 써봐. 안녕 그런단 말이야. 안녕. 안녕 그런단 말이야. 안녕. 왜냐면 같은 방향으로 가면 봐요. 같은 방향으로 갈게, 이제. 수지가 쭉 가고, 윤지는 뭐야? 처음부터 뭐야? 딸리겠지? 그러니까 이게 쭉 가. 쭉 가는데, 윤지가 이 정도 왔을 때, 수지는 이미 뭐야? 가서 뭐야? 한 바퀴 돌아가서 옆에 있는 애한테 안녕? 너 아직 뭐하니? 안녕? 그러는 거야. 그럼 뭐야? 수지가 더 많이 갔겠지. 속력이 빠르니까. 수지가 몇 초, 얼마 걸릴 때? 1분 40초니까 100초 만에. 그죠? 수지가 100초 걸린 거와 윤지가 100초 달린 차이가 400m 되는 거야. 얘가 다시 한번, 얘는 뭐라고? 서로 반대 방향이 뭐야? 수지가 20초 달리고 윤지가 2초 달린 거리를 합하면 400. 자, 다시 한번. 같은 방향이 뭐야? 만났다는 건 뭐야? 안녕 그런 거야. 그잖아. 얘는 이렇게 가고 있는 동안 얘는 빨리 달려가지고 여기 한 바퀴 더 돌아서 안녕 그러는 거 아니야? 수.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윤지의 속력이래. 우리는 어디다, 그렇지, 이거 써놔야 되잖아. 연방이니까 뭐 계속 해왔던 거잖아. 이 상황 옆에다 그리는 거. 상황 옆에다 그리는 거 계속 해왔잖아. 윤지 Y, 우리 Y에 주목하겠다. 이거야. Y에 주목하겠다. 그럼 뭐가 돼? 뭐야, 이거 다 한번 없애도 되는데, 이렇게 없애도 되고, 뭐 없애도 되고, 없애도 되고, 없애도 되고, 없애도 되네. 17 다 나쁜다는데. 자, 우리는 Y에 주목하겠다. 그럼 뭐야? X를 없애면 되지. 요거 5배 할게. 괜찮아? 10x. 이거 5배 할게. 10y. 그지? 는 뭐라고요? 5배 하니까 5, 4, 200이지. 저, 마이너스 때리겠어. 그럼 없어져. 여기 뭐야? 마이너스 20y는 마이너스 160 맞나? 쑥쑥 플러스 되고 y는 뭐가 돼? 8이지. Y는 8이지. 8이 뭐가 돼? 그렇지. 미터로 지금 하고 있었지. 그러면 초였지. 초당 8m씩 다니는 거야.